근데 fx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도 똑같이 m만큼 평행 이동한 곡선을 y는 gx라고 하자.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0 초과 2 미만의 상수니까 일단 양수입니다. 그 그림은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 나왔는데 애초에 얘가 지금 x분의 9라는 함수죠. Fx가. 그럼 점근선이 x축이랑 y축이에요. 그럼 점근선 지나고 기울기 1인 뭐 이런 직선에 관하여 대칭일 겁니다. 근데 이놈을 붙잡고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m만큼 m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뭐 요 그림에서 보면 이 점이 일로 가지 않았겠니? 이렇게 이렇게 옮겨서, 맞죠? 이렇게 옮겨서 저 위에 어딘가로 갔을 거고 결국 요 삼각형 3일 때, 근데 이 삼각형이 이름이 뭘까요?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겠지. 여전히 이 함수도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똑같이 y는 x에 관해 대칭이고 얘는 필연적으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저 삼각형 ABC의 넓이가 주어졌어. 그럼 저는 한 변의 길이를 먼저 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한 변의 길이를 제가 편의상 k라고 하면 넓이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k제곱이죠. 자, 그게 8분의 25가 나와야 되겠고 양변에 2 곱하면 k제곱은 4분의 25고 자, k는 양수니까 얼마 나와야 돼요, 그럼? 2분의 5가 나오면 되겠지. 네, 그지 않습니까? 2분의 5가 나올 겁니다. 2분의 5니까 나는 결국 이 함수를 구하려면 점 하나만 구하면 될 것 같거든. 점 하나. 이 점을 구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. 원래 x좌표는 지금 3이었는데 2분의 5만큼 1로 진행한 거 아니야? 그럼 2분의 얼마겠니? 11. y좌표는 변함이 없죠. 한 점을 구했습니다. 그러면 gx는 결국은 저 주어진 함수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요 놈인데 얘가 이 점 지나면 되겠지. 이 점을 지난다는 얘기는 x자리에 집어넣었을 때 자, 성립을 한다는 얘기고요. 맞죠? 자, 얘는 분모 분자에 2 곱할게요. 2 곱하면 이렇게 될 거야. 좀 분수가 귀찮으니까. 그리고 m은 넘기겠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양변에 얘 곱해주시면 좌변은 18이고 우변은 얘랑 얘랑 곱한 거니까 2차항은 2m제곱, 1차항은 마이너스 6m, 마이너스 11m이니까 마이너스 17m, 상수항은 33, 뭐 이렇게 나오겠지. 그럼 방정식이 자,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? 뭐 아마도 인수분해가 되겠지. 자, m이 0에서 2 사이라고 했으니까 뭐 나와야겠니? 자, 1 나오면 되겠죠. 그럼 마지막에는 m 곱하기 g4니까 g4는 지금 m1이라고 구했습니다. 이렇게 될 거고 4 나오겠죠. 그럼 m 곱하기 g4는 그대로 4. 3번이지, 3번.